오늘은 새로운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사기 팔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보시면 자막을 좀 띄워주시고요. 팔 장 이십삼 절에 보시면 기드온이 그의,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다 같이 마지막 줄만 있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아멘. 사사기 말씀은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라고 하는 큰 주제를 가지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되짚어 보면 가장 암흑했던 시기가 바로 이 사사 시대였습니다. 한 시대가 가고 새로운 시대가 등장하는 것을 역사의 전환점이라고 부릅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을 보시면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라고 말씀하면서 여호수아가, 여호수아가 죽었다라는 말씀을 통하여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어지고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일 절부터 시작되어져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의 흐름을 자세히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그런데 뒤로 넘어가면 갈수록 그들이 그 은혜 가운데에서 멀어지고 실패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이후에 있는 이십이 절로부터 보시면 지파들이 등장하는데 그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차지하는 장면들을 보여주는데요. 차지하지 못했다라는 말씀으로 점철되어져 있습니다. 마지막에 단 지파가 등장하는데요. 이 단 지파는 결국에는 점령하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도리어 쫓겨가는 장면으로 오늘 일 장 말씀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 바는 무엇이냐면 이 여호수아 시대 이후에 새로운 세대를 맞이하는 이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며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하여 갈 때에 인도했던 지도자는 모세였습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능을 가지고 그를 따라감으로 약속의 땅 가나안까지 이르렀습니다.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점령 전쟁을 치를 때는 여호수아가 앞장을 섰습니다. 그때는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능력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말씀의 약속을 따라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승리하도록 이끌어 주신 것이에요. 그래서 가나안의 중요한 요지들을 다 차지하고 난 다음 각 지파별로 지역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너희들이 직접 가서 그곳을 차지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다른 말로 표현해 보자면 연합해서 승리를 이루었던 장소는 어, 이미 하나님께서 차지하게 하셨어요. 이제 그 일들을 완성해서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시는 장면이 바로 사사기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일 절 말씀에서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 여쭙다라고 하는 단어는 묻다, 요청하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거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 어, 능력을 더해달라고 묻는 장면을 표현하는 장면이 바로 여쭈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다른 말로 표현해보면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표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먼저 하나님 앞에 질문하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라고 질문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시는데요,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넘겨주다라고 하는 표현은 완료형으로서 이미 너에게 줬다, 그러니까 너희는 가서 그것을 차지하기만 하면 된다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부여받았던 이러한 이 유다 지파 사람들은요, 이 전쟁을 통하여서 큰 승리를 경험하게 되어졌습니다. 역사의 전환기, 전환기를 맞이할 때쯤 되면 생겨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기존에 알아왔던 것들, 기존에 생각해왔던 것들과 다른 삶을 경험해야 되는 불안함, 연약함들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었을 때에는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모세 이후에 세워졌던 여호수아 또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갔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사사기에 등장하는 사람들은요, 이렇다 할 지도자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이제 자생하도록, 스스로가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도록 주시는 은혜인 것이죠. 예를 들어 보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처음 믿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속에 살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내 믿음은 나름대로 뿌리를 내리고 그렇게 살아가요. 그리고 내 자녀들이 생겼습니다. 이 자녀들이 내 그늘 아래에서 성장해 나갈 때는 신앙생활도 잘하고 어, 말씀대로 성장할 수 있도록 내가 영향력을 끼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아이들 내가 끝까지 마지막까지 책임질 수 있나요? 아닙니다. 이들은 또 분가하든 나아가든 스스로가 믿음과 신앙의 결단을 해야 될 때가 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믿음 스스로가 세워져야 할 때가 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사사기 시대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민족을 이루셨고, 그리고 가나안 땅을 약속으로 주셨고, 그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이제 누리고 살아가야 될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 스스로가 선택하고 판단하고 행동에 옮겨서 얻어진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모든 베이스는 이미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그 큰 나라들은 다 이미 점령한 상태이기 때문에 스스로가 점령할 수 있는 일들이 있었어요. 유다가 점령했던 이 베섹이라고 하는 사람, 이 아도니 베섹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이 지역 가운데에서 가장 힘이 있는 왕이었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처럼 칠십 명의 왕들을 점령하고 그들 발 아래에서 먹고 마시도록, 죄송합니다, 이 가난한 삶을 살도록 이렇게 점령했던 힘 있는 왕이었어요. 그런데도 어떻게 됩니까? 유다 지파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능력 주시니까 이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이에요. 어려움이 닥치게 될 때에, 힘겨움이 있을 게, 있게 될 때에 하나님 앞에 아뢰고 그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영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 등장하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이 전쟁에 참여하도록 모범을 이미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본문을 마무리하는 이십일 절쯤에 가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결국에는 믿음이 흔들리고 그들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부여잡지 못함으로 그들 가운데에 실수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유다 백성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나아가고자 합니다. 이 아도니 베섹을 죽이고 점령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아도니 베섹에게 행했던 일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칠 절에 보시면 아도니 베섹이 이르되 옛적에 칠십 명의 아들이 왕들이 그들의 엄지 손가락과 엄지 발가락을 잘리고 내 상 아래에서 먹을 것을 줍더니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심이로다 하니라. 무리가 그를 끌고 예루살렘에 이르렀더니 그가 거기서 죽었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이 짧은 문장 속에 몇 가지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첫 번째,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베섹을 이기는 과정에서 이기고 난 다음에 행했던 행위들입니다. 아도니 베섹이 행했던 손가락을, 손가락을 자르고 발가락을 자르는 행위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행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림, 부림을, 죄송합니다. 부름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전쟁에 참여하고 승리하고 난 다음에 행했던 행위들은 가나안 사람들처럼 행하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자기가 점령했던 사람이 행했던 대로 지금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칠 절 하반절에 보면 그가 거기서 죽었다는데 그게 어딥니까? 예루살렘에서 죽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전쟁은 헤렘이라 그래서 모든 것을 다 죽여야 될 전쟁이에요. 그런데 본문에 보면 죽였다라는 표현이 아니라 죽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어, 사형을 당한 것이 아니라 자연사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던 그 약속대로 걸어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금씩 가나안 사람들과 동화되어져 가고 있는 장면을 오늘 성경 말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계속해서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말씀으로 넘어가 보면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셨으므로 이 전쟁에서 승리를 가지도록 하셨대요. 그런데 그 뒤를 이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산지와 골짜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는 지형을 조금 이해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가나안 땅은 이 주로 산지 위주로 되어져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산지 위주에서 살아가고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골짜기는 바닷가 쪽으로 있는 쪽입니다. 그래서 그쪽에는요, 어, 전쟁을 잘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병거가 있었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철병거가 있었다는 것은 지금으로 말하면 그 탱크와 같은 첨단 무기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골짜기에서 전쟁할 때에는 만만한 상대들인 거예요. 싸워서 이길 수 있었던 사람들이죠. 그런데 보니까 철병거가 있는 걸 보니까 싸워야 될 염두가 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싸움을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들 가운데에 이 실패하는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약속은 그들을 쫓아내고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일구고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도록 불러주셨는데 그들은 두렵고 무서워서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내지 못하는, 실천하지 못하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현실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이 현실을 바라볼 때에 내가 믿음이 있고 은혜가 있을 때에 힘있게 그 사역들을, 그 내 삶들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살아냅니다. 그러나 내가 감당하지 못할 만한 어려움이 닥쳐올 때에 두 가지 반응으로 나타납니다. 어떤 이들은 믿음으로 그 일들을 이겨내고자 더 기도하고 더 열심히 있게 살아가고 있는 이들이 있는가 하면 애시당초 포기하고 아, 제가 못할 일이야 돌아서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해서 무슨 나에게 유익이 있겠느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결과는 어떻습니까? 결국에는 타협하거나 넘어지게 되는 것이죠. 읽었습니다마는 이십일 절 말씀에서처럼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함께 거주하게 되는 것이에요. 앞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사람들과 동화되어져 가고 그들의 풍습을 따라하기 시작하다가 결국에는 그들과 하나 되어지고 있는, 함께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첫 번째 은혜는 무엇이냐 하면, 내가 살아가고 있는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며 살 것인지 아니면 동화되어 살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사기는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가장 암흑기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일 장 앞부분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들이 승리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제 다음 주에도 살펴보겠습니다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하게 되는 원인과 이유는 하나님을 떠나고 가나안화 되어졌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내가 어디에 적을 두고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두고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 앞에 내 인생을 바치고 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자 노력하며 피 튀기는 삶을 살아갈 것인지 아니면 그냥 적당히 타협하면서 살아갈 것인지에 대한 우리의 결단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하시고 계시지만 그들은 그것을 그렇게 행하지 못했습니다. 일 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여쭈어 기도하면서 인생의 문제들을 해결하여 나아가고 있었던 그 장면은 어느덧 사라지고요. 사람들과 타협하고 사람들과 동화되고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장면들로 바뀌어져 가고 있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에 대한 기대감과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판에 새기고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몸부림치지 아니한다면 우리는 실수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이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말씀이에요. 이제 승, 성취하기만 하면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거기에 삼 절에 보시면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라고 그렇게 요청합니다. 여기에도 영적인 의미가 두 번째가 담겨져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 땅에서 혼자 살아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전쟁에서 승리하기, 하기, 승리하기 위한 전략으로 유다는 동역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시므온에게 손을 내밀면서 함께 이 전쟁에 참여하자. 그리고 승리하고 난 다음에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하게 될 때 나도 너를 도와주겠다라고 그렇게 요청을 해요. 그런데 베냐민 지파 이야기를 보십시오. 이십일 절에 보시면 베냐민 자손은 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동역을 하지 않는 것이에요. 함께 하지 않는 겁니다. 교회가 왜 교회로 세워지게 되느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각자의 개인대로 믿음대로 살아가도록 역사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도 왜 교회 공동체를 불러주시고 이곳에서 함께 신앙생활을 하게 하시냐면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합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연약한 존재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너무나 잘 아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나와 함께 믿음 생활을 도와줄, 나와 함께 예배하고 함께 기도할 하나님의 사람들이 필요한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누리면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서로를 위해서 축복하는 그런 시간들이, 그런 모습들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우리로 하여금 승리하게 이끄는 두 번째 비결이라는 것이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주님을 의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함께 주님을 찾는 것 또한 소중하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교회 오면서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지난주에 그 오전 예배를 마치고 난 다음에 윷놀이를 했지 않습니까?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어, 죄송합니다. 매주일에 이렇게 윷놀면 어떻겠나 <laughs> 이런 생각을 혼자 혼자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아, 매주는 좀 그렇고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해볼까? 이 생각도 해보고 이제 별의별 생각을 다 해봤습니다. 목사가 이런 생각을 가지는 이유는 성도가 함께하는 것이 너무 아름답고 귀하기 때문입니다. 서로가 이 그 세라믹 접시죠. 세라믹 접시가 이거 뭐였죠? 티타늄? 아, 예, 제가 이름을 잘 몰라서 이 티타늄 접시를 갖고 싶은 게 있었습니다. 제가 요만한 접시 그 컵을 갖고 싶었거든요. 민우가 받아갔던. 어, 그래서 나 걸리면 <laughs> 걸리면 나 이거 가져가야지 이 생각을 하고 딱 하고 있었는데 이제 민우가 가져갔어요. 근데 근데 속으로는 아우, 아까운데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 아니라 막 축복하게 되는 거예요. 다 비슷한 마음이 있을 줄 믿습니다. 갖고 싶은 그릇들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네, 누구라고만 하지 않겠습니다만 큰 그릇 필요하다고 그 말씀하셨던데, 이러한 거 누가 가져가 버리면 어, 내 손해인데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렇게 내가 아니라 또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이에요. 교회는요, 이렇게 세워져야 되고 이렇게 만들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실패합니까? 혼자서 해보려고 하니까 안 되는 것이에요. 한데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해 보려고 하니까 결국에는 도망치고 결국에는 빼앗기게 되는 것이죠. 삼십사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아모리 족속이 단 족속을 산지로 몰아놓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라고 말합니다. 단 자손은요, 결국에는 도망자 신세처럼 되어져 버렸어요. 가나안 사람들을 몰아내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오히려 쫓기는 모습을 보게 된다고요. 함께 했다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함께 누렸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세 번째 여러분에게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 것은 지도자가 없고 가르치는 사람이 없다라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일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아닙니다만은 사사기 이 장 칠 절에서부터 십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이 장 칠 절로부터 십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천천히 읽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 딤나 헤레스의 장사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이 실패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다음 세대를 바르게 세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먼저 믿은 우리들이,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우리들이 우리 다음 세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며 가르치는 일은 굉장히 중요하고 소중한 일입니다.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처음에 모세 시대에 했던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던 사람들이에요. 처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봤던 사람들이라고요. 하나님께서 애굽에 재앙을 내리시고 홍해를 가르시고 또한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하도록 이끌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눈으로 직접 봤던 세대였습니다. 여호수아 세대도 마찬가지였죠. 여호수아 세대도 약속의 말씀을 부여잡고 가게 되니까 여리고성도 점령하게 되고 연합 세력이었던 큰 군대도 승리하게 됐던 일들을 경험했던 세대들이에요. 그런데 이제 사사시대의 세대들은요, 그러한 과거의 역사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될 세대였습니다. 다른 말로 표현해보면 경험했던 그들이 다음 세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양육해야 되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잘 이어지지 못하니까 그들이 생명을 잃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세대들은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 세대로 바뀌어지게 되는 것이에요. 교회의 사명은 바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가는 일이에요. 여기 있는 우리 다음 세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세워가는 것, 우리 교회가 감당해야 될 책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일 년에 한 번이라도 함께 기도하면서 다음 세대를 세워갑시다 라고 하는 의미로 특별헌금을 하자라고 결정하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린 겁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물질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이렇게 마음을 드리고 생각을 드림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서 주의 몸된 교회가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책임 있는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그래서 백 년의 역사가 이 새움교회를 통하여 세워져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온 교회 성도님들이 다음 세대에 대한 믿음과 열심과 열정을 가지고 함께 동역해 나아가는 그런 세대가 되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물려줄 것은 물질적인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물려줄 것은 하나님을 찾는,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영적인 삶인 줄 믿으시고 오늘도 우리 주님 앞에 온전히 헌신되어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